예, 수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꿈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하나님은 꿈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자, 이런 제목으로 또 계속 묵상 나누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는 성경은 하나님이 창조로부터 일해오신 역사의 이야기를 증거하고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리는 너무 중요한 거다라는 걸 살폈죠. 그 방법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오는 그 사람들, 그러니까 아브라함 같은 사람들, 그러니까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믿고, 그러니까 듣고 믿고 따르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어떻게 해요? 꿈과 환상으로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알리시고 미리 계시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언하셔서 미리 말씀하셨던 그대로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것에 증인을 삼아서 그 증인들로 하여금 그것을 어떻게 해요? 기록하게 하시고, 그래서 그 기록을 가지고 온 후대에 알고 믿게 하신다라는 걸 우리가 살폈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존재와 일하시는 역사의 기록이 바로 성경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꿈과 환상과 계시가 아니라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진실한 뜻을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알게 하신다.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무려 1600년의 역사의 시간 동안 성령의 감동을 받은 40여 명의 그 기록자들에 의해 기록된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가장 먼저는 우리가 역사를 통해 볼 때 모세를 통해서 그 시내산에서 율법과 규례를 주실 때 기록하게 하신 거고, 그래서 그 시내산의 언약을 맺는 언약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모세로 하여금 태초의 역사들을 또 다 계시하여 알게 하시고, 그곳에서 언약을 맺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기록을 통해 정확하게 알리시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피는 창세기가 바로 그 출애굽 사건 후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시는 그 시기를 중심으로 지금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그 마음을 그 계시로 알게 하셔서 역사적인 자료로 기록하게 하신 거. 지금 그걸 우리가 지금 살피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무려 1600년의 역사가 흘러가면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시는 메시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그 약속의 언약의 그 일들을 확증하셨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 이후 엄청난 교회의 박해 시대 속에서도 끝까지 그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믿으며 목숨을 걸고 말씀 따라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던 그런 사람들, 그중에 이제 사도 요한 같은 경우는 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이 결국 이 세상의 마지막에 그 말세가 이루어질 그 일들의 구체적인 그 일까지 말씀해 주셔서, 계시해 주셔서, 그래서 그것을 그 기록을 통해 남겨주셨죠. 계시록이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지금 받았는데, 그 계시록이라는 말씀을 주시면서 이제 더 이상 이 언약과 약속과 계시가 추가되지 않는 실제적인 계시의 완성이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믿는 그게 정통 기독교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1600여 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서 적혀졌던 많은 기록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근데 구약의 경우는 39권만이 정경이 됐단 말입니다. AD 90년경 유대 랍비들의 회의였던 얌니아 회의에서 정경으로 확정이 됐고, 신약의 경우는 27권, AD 397년 카타르 공의회에서 정경으로 명시됨으로 해서 이제 이 성경 66권 외에는 더 이상 하나님의 완전한 언약과 약속과 계시가 이어지는 건 없다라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당신의 시작과 끝을 분명히 알리셨다라고 믿는 거, 이게 지금 정통 기독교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기독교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시고 어떻게 일하시며 피조된 사람들이 어떤 존재들이고 어떻게 이 타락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것 등 우리 인간이 알아야 될 모든 내용을 빠짐없이 이 성경 속에 기록해서 전해주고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는 이 성경 한 권만으로 충분하다라는 것을 믿고 우리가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와 성도는 이 기록된 성경의 한 권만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기에 충분한 거죠. 그렇지 않고 이들이 이 성경과 역사를 빼놓고 추구하는 것들을 보십시오. 그냥 세상의 다른 종교들 이단 어떤 사이비 미신에서 추구하는 것들을 똑같이 하고 있는 것뿐이에요. 의미 없는 것들이라는 거죠. 물론 하나님께서는 뭐 현재도 꿈과 환상을 통해 말씀하실 수도 있죠. 그러나 그 꿈과 환상은 이미 하나님이 성경과 역사를 통해 알게 하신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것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이제 이미 이야기가 다 하나님의 그 모든 계획이 그 계시로 우리에게 알려졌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도 무슨 예언 사역한다고 막 하는 그런 사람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 꿈이나 예언에 대해서 성경을 통해 확인하는 겁니다. 자기들도 이런 역사를 인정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완전히 미신이거든요, 자기들도. 그러니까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해요. 성경이 없던 시대에는 예언과 계시가 필요했지만 성경이 있는 이 시대에는 하나님의 그 계시가 완성됐다고 믿는 이 시대에는 거꾸로 이제 우리가 뭐 예언을 들었다, 계시를 받다 이러면 성경으로 검증을 해야 된다. 이런 게 이제 정확한 길이 된 거죠. 그래서 계시가 완성된 지금은 꿈과 환상, 예언과 그 해석에 있어서 어떻게 되는 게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특히 그 꿈과 예언과 환상이라는 것이 지금 성경 안에서 분명히 드러나고 보여진 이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에 대해, 역사에 대해서 뭘 더하거나 빼거나 비틀거나 생략하는 것과 같이 이 하나님이 해오신 이 역사를 변형시키는 것은 절대로 성령으로부터 온 게 아니라는 거죠. 그건 가짜고 이단이고 거짓 선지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심이 담긴 이 성경이 아니라 무슨 자신의 꿈을 통해 뭐 신령한 계시를 받았다, 뭐 들려왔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기를 이딴 소리 하는 거 여러분 조심해야 되고 절대 그런 거 믿어서는 안 돼요. 그런 사람들 이렇게 머리 내밀고 무슨 예언 기도를 받고 그게 무슨 예언 기도입니까? 그냥 무당집 가가지고 점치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런 사람들을 통해 무슨 꿈과 환상을 본다고 이거 아주 무리한 이 신앙의 그 위험한 일이라는 거, 극히 위험한 일이라는 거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런데도 아예 대놓고 뭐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가리키는 교회들도 많아요. 그래서 성도들로 하여금 성경이 아니라 꿈에 얽매여 살아가는 거, 목사에 얽매여 살아가는 거, 그런 능력이 있는 어떤 사람들에 의해 조종받으며 살아가게 되는 그런 거를 치중하는 교회에서 대부분 그 예언 사역을 굉장히 강조하거든요. 그래서 예언자 학교니 뭐니 이래가면서 그 하는 짓이 다 꿈 해석하고 예언 해석하고 뭘 봤으면 이런 거고 저걸 봤으면 이런 거고 그런 식으로 꿈풀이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안타까운 거죠. 사람들이 성경을 통해 말하는 건 잘 안 믿어요. 그 안에 하나님의 진심이 우리에게 외치고 있는 거는 잘 보기도 힘드니까, 그렇게 가르치지도 않아서 잘 보기도 힘드니까, 저 사람이 뭐 기도했더니 이렇다더라, 내가 널 위해서 기도해봤는데 너 이런 거 같아 저런 거 같아. 이건 완전히 미아리 무당집하고 똑같은 짓들을 하는데 더 관심이 있고 거기에 빨리 가죠. 그러니까 뭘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역사를 알아가고가 아니라 그냥 돈 내고 빨리 그냥 답을 찾기 위한 게 사람의 심리다 보니까 오늘날 교회 속에서도 이거를 아주 성경으로 교회로 포장을 해서 그런 식으로 이상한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심리나 정신분석에서 풀이하는 것과 같은 그 맥락 안에서 그러니까 종교적인 요소, 성경에 이것저것 갖다 덧붙여가지고서 꿈이 마치 무슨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핵심인 것처럼 믿게 해서 혼돈을 주고 있는 거죠. 대부분요, 이단의 그 우두머리들 보십시오. 다 그런 짓 하잖아요. 여기 무슨 어떤 교회 그 피지로 지금 도망가 있는 그 무슨 이상한 촌락 이루고 있는 그 교회는 그냥 무슨 죄를 없이 한다고 여자 목사가 그냥 성도들 따구를 그냥 막 그냥 개패듯이 패는 그러면서도 아멘하고 앉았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렇죠. 이런 식으로 꿈풀이 예언풀이 한번 빠져버리면 누군가 신령한 저 사람을 통해 하나님 말씀하신다고 착각에 빠져버리면 이제 어떻게 돼? 성경이라는 건 성경의 역사고 뭐가 다 필요 없는 거야. 참고도서. 내가 지금 말하고 싶은 것을 증거할 어떤 증거 자료로만 그렇게 취급을 하는 거죠. 여러분, 계시가 완성된 지금은 그런 꿈과 환상이나 예언이 아니라 하나님이 분명히 성경을 통해 당신의 그 모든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분명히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꿈에 대한 이론은요, 사실 교회가 아니라 현대 심리학, 정신분석학, 그러니까 과학 분야에서 좀 더 좀 과학적으로 더 활발한 연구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프로이트나 칼 융 같은 이 사람에 의하면 꿈이라는 게 억압된 무의식이 표출되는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안에서 채워지지 않은 욕구나 불안과 죄의식, 그러니까 뭔가 나를 자꾸 짓누르는 어떤 것이 꿈으로 표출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이트는 그래서 꿈의 그 동기가 소망이다. 내가 뭘 막 간절히 바라는 거다. 그래서 꿈의 내용이 그 소망을 충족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칼 융 같은 경우는 꿈은 어떤 목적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인간 스스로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들이나 또 이 사람은 억눌리고 스트레스 받던 것들이 무의식적으로 꿈으로 표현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꿈을 잘 분석해보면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의 문제들을 발견할 수 있다. 그러니까 꿈은 일반적으로 무의식의 세계 속에 있는 그 반응, 그리고 심리 및 정신의 자연스러운 충동을 의식에 전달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꿈을 꾸는 사람은 대개 자신의 주변 상황 또 생활 경험 등 주로 자신의 경험 세계와 현실에 관련된 꿈을 꾸게 돼 있어요. 그러나 이것과 다르게 뭐 전혀 생소한 것, 처음 보는 뜻밖의 광경, 무시무시한 뭐 검은 괴물 같은, 그러니까 현실과 동떨어진 특성의 꿈을 꾸는 경우가 있는데 도무지 잊을 수 없는 흉몽 또는 악몽 혹은 지극히 황홀한 뭐 감동적인 꿈, 이런 것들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꿈의 원인에 대해서 칼 융은 그게 이제 집단 무의식에서 나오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개인이, 한 사람이 태어나면서 그 사회, 그 나라, 그 문화 속에서 살아오면서 쌓아왔던 의식적인 경험이 무의식적으로 쌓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이 사회 속에 살아가면서 호주인이 돼야지 한국인이 돼야지 그래서 그렇게 된 게 아니잖아요. 그냥 태어났고 살아가다 보니까 이런 문화에 나도 그냥 젖어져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우리의 무의식 속에 다 깔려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꿈으로 드러나는 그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개인 무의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집단 무의식이라는 것은 그런 개인 무의식에 상반되는 개념으로서 전 인류의 공통되고 뇌 선천적인 구조에서 비롯되는 유전되어 온 것이 집단 무의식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혀 꿈의 근거를 찾지 못하는 그런 이상한 꿈의 이유를 찾으려다 보니까 좀 복잡하게 설명을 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로는 마치 우리가 요즘 모바일폰을 사면 기본적으로 깔려 나오는 OS나 어플들이 있는 것처럼 인간이 비록 처음에 이제 그 인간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방법은 정자와 난자로부터 시작이 되지만 그런 인간의 모습으로 시작되는 초기 시기, 그러니까 뇌도 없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시기에도 이미 그 정자와 난자가 조상 대대로의 과거로부터 선제적으로 지닌 것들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또 유전이다 그런 말도 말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인간이 뱀에 대한 공포나 어둠에 대한 공포를 가지고 있잖아요. 이런 것은 경험하고 학습해서 나온 게 아니라 마치 본능처럼 사람들이 공포를 느끼는 사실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공포의 특성은 이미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그 몸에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처음 경험하게 될 때 공포와 두려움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말한 것처럼 유전적으로 그게 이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특히 뱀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그렇게 좀 너무 무서워하고 이런 걸 보면 마치 성경의 첫 이야기, 그 첫 이야기들이 그 같이 우리한테 계속 오고 있는 것 같이 우리도 생각해 볼 수도 있죠. 심지어 사람이 아니라 좀 다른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동물, 그러니까 강아지 같은 경우도 저희가 처음에 우리 집에 있는 그 너무 예쁜 강아지를 한번 같이 예뻐서 같이 그 해변가로 놀러 갔었었는데 거기서 물에 이렇게 데리고 왔더니 애가 자기도 모르게 발을 막 이렇게 짚는 거예요. 물을 보자마자 수영을 하는 폼을 짚는 거예요. 배웠겠습니까? 아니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걸 볼 때 우리의 아득한 조상들이 무수한 세대를 거쳐 공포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창조의 어떤 분명한 그런 창조의 원리에 의해서 이 공포들이 우리의 심리 및 정신에 새겨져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꿈이나 환상이라는 게 개인이 성장하면서 쌓아온 의식적인 경험이 결국에는 무의식에 억압되고 축적되다가 그 사람의 생각이나 감정에 영향을 주며 나타나는 것이거나, 또는 옛 조상이 경험했던 그런 그 의식들이 쌓여 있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된 정신의 바탕이 되고 그런 경향으로 인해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꾸는 모든 꿈에 대해서 무슨 특별한 계시가 있는 것처럼 또는 하나님께서 이런 꿈을 통해 말씀하시는 그런 방법인 것처럼 이렇게 너무 의미를 두는 거, 이거는 좀 좋지 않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의 섭리 안에서 나오는 그런 현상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으나 우리가 꿈을 꾸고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마치 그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언자들이라고 한 사람들, 예언 기도한 사람들 보십시오. 마치 사람을 보면 그 속을 보는 것처럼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럼 연약한 사람들 휩쓸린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얘기해보면 알긴 뭘 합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무당이나 저 점집 같은 데도 결국 뭐예요? 그냥 통계인 거고, 그런 걸 통해서 그냥 오히려 말하면 AI 같은, 오히려 나중에 보면 AI가 훨씬 더 미래를 잘 찝어내고 할 거예요. 그 정보의 그 어떤 축적이 결국에는 만들어내는 결과라는 거죠. 근데 이런 걸 가지고 그냥 이런 거에 전혀 생각도 없이 살아왔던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냥 거기에 휩쓸리고, 그런 사람들이 말에 휩쓸리게 되면 이제 돈 풀어내고 몸 풀어내고 뭐 이래가면서 이제 다 망가지는 거예요. 자, 어쨌든 우리가 이런 사실을 우리가 꿈과 예언이라는 거 이런 거 좀 잘 기억해 둘 필요가 있어요. 어쨌든 뭐 성경에서 보여주시지 하나님께서는 그게 사람과의 소통의 방법이니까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요셉과 같은 이런 사람들에게 꿈과 환상, 예언을 통해 말씀하셨다는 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근거로 볼 때 꿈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유한한 인간과 소통하시는 분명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하면, 특히 저에게 말하려면 하나님이 영어로 막 말씀하시면 못 알아들어요. 같은 말인데도 대충 알아듣는다는 거죠.
그 나에게 말씀하시면은 하려면 한국말로 충분히 나에게 말씀하셔야 내가 알아듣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창조주시지만 나에게 말하려면 내가 이해할 수 있는, 피조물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말씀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도 그런 하나의 방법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분명히 그것을 사용하시지만 분명한 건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과거 성경도 없고 그런 시대와는 전혀 다른 시대로 하나님께서 그의 종들을 통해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아주 분명하게 기록하셨고 하나님의 역사로 그 안에 당신의 뜻과 마음을 담아서 완성된 계시를 가지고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분명한 성경이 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그런 사람들의 말에 휘둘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얼마나 미신적인 삶을 살았습니까? 우리의 조상들이. 불과 우리 부모님들, 저 세대보다 한 20년, 30년 전에 계신 분들 전부 우상 때문에 살았어요. 미신, 샤머니즘에 다 얽매여 살았었다니까요. 자, 그래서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이제 하나님이 그런 세대 속에 더 이상 사람이 속지 않고 다른 이 성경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마음을 담아서 주신 이 성경을 분명하게 믿고 살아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성경이 들어가는 곳마다 어떻게 돼요? 샤머니즘이 깨지고 미신이 깨지고 거짓된 억압이 깨지고 인권이 되살아나고. 그러니까 독재국가나 뭐 공산국가 이런 데는 성경을 절대 못 보게 하잖아요. 성경을 갖고 뭘 한 게 아니에요. 사람이 읽어보면 하나님의 성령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한 우리가 누군지를 알기 때문에 진정한 자유의지를 찾는다니까요. 자유를 찾고 하나님의 길을 걷기 때문에 그 거짓대에 속이고 있는 그런 정부가 드러나고 욕심이 드러나고 거짓이 드러나니까 그걸 자꾸 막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의 소중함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꿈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진정하게 알 수 있고, 꿈이 아니라 이 성경과 역사를 살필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나아갈 바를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눈을 감고 꿈을 꾸며 무슨 하나님의 음성을 듣으려고 하는 것보다 성경을 펴서 하나님이 일하여 오신 그 생생한 역사를 읽고 살피면서 하나님의 분명한 의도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듭남이 정말 건강한 믿음의 삶이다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어쨌든 그러나 우리가 꿈에 얽매이는 삶을 살아서는 안 돼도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때는 어떻게 돼요? 성경의 약속과 언약이 왜곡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자신에 대한 위로나 소망이나 책망이나 경고나 충고나 교훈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꿈이 옳고 그른지를 확실하게 알게 하는 성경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신 말씀의 가치를 따라 자기가 다시 되돌아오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되돌아오게 하는 그런 방법으로 우리가 이런 것들은 적당하게 이렇게 활용해도 괜찮다라고 봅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의 최악의 바닥을 경험하는 곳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을 믿고 믿음으로 거룩한 삶을 살고자 했던 그 요셉, 말씀의 가치로만 이 세상을 보고자 했던 그 요셉을 통해 꿈을 행하게 하시는 이런 걸 우리가 지금 얘기하다가 지금 꿈 얘기가 이렇게 길어졌는데, 결론적으로 요셉의 꿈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잊어먹지 말아야 되는 교훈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약속과 언약을 믿고 끝까지 세상의 유혹과 욕심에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저들이 나아갈 바를 알게 하시고 어떻게 해서든 그 하나님의 의도를 알게 하셔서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죠. 세상의 어떤 상황과 환경을 만나도 그래서 우리가 그들 바르게 볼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과 삶의 지혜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붙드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뭐 꿈과 환상이 됐든 베드로처럼 뭐 감옥의 문이 팍 열려서 걸어 나오는 방법, 아주 특별한 경험이 됐든, 또는 바울과 실라처럼 얻어맞고 감옥에서 기도할 때 지진이 열리면서 옥문이 터져 열리든, 또는 예수님처럼 그 결과는 십자가 죽음이 길이든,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을 끝까지 믿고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하는 사람들을 인도해 주신다. 그들과 동행할 수 있다. 그들과 일하신다라는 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 잊지 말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꿈을 꾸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나아갈 바 행할 바 또한 하지 말아야 되는 분명한 삶의 기준을 온전히 알아가는 말씀만이 삶의 유일한 기준이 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하나님께서 창세로부터의 역사를 또렷한 사람들의 기억이 아니라 흐릿해 보여도 확실한 기록을 통해 우리에게 성경에 담아주셨다라는 사실과, 그래서 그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오늘을 사는 나에게 나아갈 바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누구시고 내가 어떤 목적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지 우리의 정체성을 말씀하신다라는 것을 정말 진실하게 믿고 있는지 좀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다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분명히 믿게 될 것이고요. 믿어야 그게 정상이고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분명히 믿는다면 시편 1편의 그 기자가 노래하듯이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어떻게 해요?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로 들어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밤낮으로 그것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진실한 뜻을 알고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게 되기 마련이죠. 진정한 성도는 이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덮고 눈을 감으면 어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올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성경을 활짝 펴고 눈을 크게 떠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신 그 구약의 4000년 역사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하고 약속하며 계시하여 주신 것을 성취하시고 또다시 이제 우리에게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언약과 약속과 이 땅에 오실 때 모든 상황들, 그리고 마지막 새하늘 새 땅에 임하기까지 상세히 기록하여 주신 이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묵상하면서 또 그것을 우리 지체들과 나누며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제 꿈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경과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진심을 바르게 알아야 이 시대의 꿈과 환상이라고 하는 것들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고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님의 말씀 그 자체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요셉처럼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이 말씀을 따라 거룩하게 살아가는 삶을 살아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변치 않는 하나님의 진심을 기록으로 담아 성경을 주셨는데, 그래서 꿈이나 환상과 같은 것으로 혼란해하지 않고 확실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사는 길을 주셨는데, 너무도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이 말씀을 펴지 않았고 읽지 않았고 묵상하지 않았고 늘 외면하며 살아왔던 건 회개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들만 찾아왔던 것을 회개합니다. 1600년의 시간 동안 4000년의 하나님의 살아있는 역사를 담아서 성경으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성경을 사랑하고 사모하며 늘 그래서 우리가 주야로 묵상하고 연구하고 읽고 지체들과 나누며 또 그런 삶을 통해서 진리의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뜻을 깨닫고 오직 그 진리의 길로 따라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성경과 역사를 바르게 알아야 이 시대에 보여주는 꿈과 환상을 바르게 분별하고 온전하게 해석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단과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지 않는다는 거 잊지 않고 하나님 우리가 부지런히 이 성경과 역사를 바르게 살피고 또 사랑하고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마음을 하는 거듭난 그런 매일의 삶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 길을 인도하시고 함께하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